저기 혹시 잘생긴 부처가 뭔지 알아요? 잘생긴 부처가 뭔지 알아요? 부처 핸섬. <laughs> 아, 아, 개웃기네. 부처 핸섬. 안녕하세요, 덕출 오늘의 몰래카메라 이상한
중남입니다. 아재 개그치기.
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. 혹시 자가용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요? 와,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? 인천 엄마다. 인천 엄마다. <laughs>
몰카하면 덕출이.
저기요, 푸가 치킨을 타면 뭐라는지 아세요? 프라이드 치킨.
혹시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가 뭔지 알아요? 그럼 덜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는? 그러면 부처 중에 잘생긴 부처는? 부처 handsome! 부처 handsome. 꽃이 가장 싫어하는 도시가 뭔지 알아요? 시드니. <laughs> 시드니. 아, 나 미치겠다. 어, 시드니래. 아, 나 장난 아니네. 진짜 너무 웃긴 거 아니냐, 진짜? 시드니. 아, 아, 미쳐. 아, 개웃기네. 아. 혹시 바람이 귀엽게 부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? 분당. <laughs> 혹시 삼월에 대학생이 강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? 개강해서. <laughs>
몰카하면 덕출이.
이렇게 아재 개그를 이렇게 잘 알아요? 어떻게? 네. 좋아요. 아, 너무 제일 잘했어. 난 내가 당황했잖아, 오히려. 대사를 까먹었잖아, 중간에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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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